이 소셜미디어를 이용한 광고 매체는 어떤 소셜미디어를 이용하느냐 성격에 따라서 파급력이 천차만별이고 소재를 어떻게 기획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SNS 광고를 집행하실 땐 그 부분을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AMPM 글로벌의 광고 컨설팅 본부 2팀의 이정수 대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광고주분들이 광고 대행사 혹은 광고를 진행하시다 보면 많은 용어들이 조금 헷갈리셔서 진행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가장 기초적인 용어 몇 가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기초가 되는 광고 대행사 직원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을 정도의 내용들을 간단하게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체별 용어인데요. 광고 종류에 대한 용어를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마케터들은 흔히 SA라고 하는데 Search Advertising이라고 검색 광고를 의미하며 네이버, 파워링크, 다음 클릭 초이스, 그리고 구글 Ads의 검색 광고 영역들이 이 해당 영역에 포함되는 대표적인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크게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으시고 SA라고 하면 이 검색 광고를 통합해서 통칭으로 나타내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SNS 광고인데요. SNS 광고는 흔히들 아시겠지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기타 등등의 SNS 소셜 네트워크 매체에 광고가 아닌 형식으로 보여지는 네이티브 광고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매체의 종류이기 때문에 SNS 광고라고 표현을 한다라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혹은 다른 소셜 네트워크 매체에 저희의 상품 혹은 캠페인 내용을 광고를 진행하는 걸 SNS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소셜미디어를 이용한 광고 매체는 어떤 소셜미디어를 이용하느냐 성격에 따라서 파급력이 천차만별이고 소재를 어떻게 기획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SNS 광고를 집행하실 땐 그 부분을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바이럴 광고인데요. 바이러스처럼 입소문이 빠르게 퍼진다라는 의미에서 생성된 용어이며 블로그나 카페, 뉴스 기사, 지식인 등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 상품 이렇게 좋더라 라는 내용들을 자연스럽게 광고 티가 안 나게 내 주변 이웃이 사용하고 실제 후기를 남기는 형식의 광고 형태를 바이럴 광고라고 많이들 표현합니다. 이 광고의 특징은 소비자들이 자발적으로 상품 서비스를 홍보하고 업체의 시각이 아닌 소비자 시각에서 상품을 표현한다라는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죠. 업체에서 우리 상품이 좋아요 라는 것보단 실제로 사용해본 블로거들이 혹은 카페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정보 공유 형식으로 자연스럽게 다가올 수 있는 광고를 바이럴 광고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DA 광고인데요. Display Advertising이라고 디스플레이 광고와 배너 광고를 의미하는 내용이며 보이시는 것처럼 네이버 타임보드 또한 DA 광고라고 표현을 하고 롤링보드 영역도 마찬가지로 DA 영역입니다. 이외에 네트워크 배너 광고도 DA 광고로 포함이 되는데 말 그대로 디스플레이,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배너 형식이나 아니면은 매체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해당 영역의 영상으로도 DA 광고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게 DA 광고의 특징입니다. 여기는 네이버 매체사의 DA 광고라고 보시면 되시고, 우측에 나와 있는 부분은 네트워크 배너 광고라고 해서 DA 광고 중에 한 매체사의 특정이 아닌 여러 파트너사를 보유하고 있는 배너를 등록해 놓으면 그 파트너사에 포함되어 있는 자리들로 제가 등록해 놓은 배너 이미지를 띄울 수 있는 네트워크 배너 광고 또한 DA 광고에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광고 진행상의 과금 방식 관련된 용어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기본적으로 CPC 광고라고 되어 있는데, CPC 광고는 영어 그대로 cost per click, 클릭당 과금 방식으로 파워링크 같이 입찰가의 순위를 정해놓으면 해당 광고가 클릭이 됐을 때 내가 설정해놓은 입찰가만큼 과금이 발생되는 형식의 광고를 CPC 광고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CPM 방식인데요. Cost per mile이라고 1000회 노출당 과금 방식으로, CPM 방식 같은 경우엔 고정적으로 CPM당 2,000원 이런 식으로 설정되어 있는 매체사들이 있는데, 그거 외로 CPM도 입찰가가 높은 순으로 해서 먼저 노출의 우선권을 갖게 되는 방식이고, 1000회 노출당 2,000원이라고 하면 1회 노출당 2원이 과금되는 광고 방식을 CPM 방식이라고 하고, 앞에서 설명드렸던 광고 중에 DA 광고들이 보통 CPM 방식으로 진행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CPA 광고인데요. CPA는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cost per action, 광고주가 원하는 액션이 한 건 발생할 때마다 광고비를 지급하는 방법으로 주로 앱 설치나 회원 가입, 설문지 작성 등 DB 접수, 만료 등 특정 액션을 지정하여 해당 목표가 달성할 때마다 광고비가 발생하는 방식으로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예를 들면 CPA 입찰가를 제가 1,000원으로 설정해 놨다라고 하면 1,000원의 광고가 진행되는 동안 제가 원하는 회원가입이면 회원가입, 설문지 작성이면 설문지 작성, 원하는 액션 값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 CPA 값으로 설정해 놓은 광고는 광고가 운영이 되지 않게 돼 있고요. 보통 대행사랑 계약할 때 CPA 방식으로 계약 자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목표값을 100회, 판매 건수를 100건으로 잡고 특정 계약금을 광고 비용으로 지불을 하는 거죠. 그럼 그 대행사에선 그 정해진 금액 안에서 100회의 판매 건수를 일으키기 위해서 광고를 세팅을 하고 운영을 하고 관리를 하는 건데, 보장형이기 때문에 CPA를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대행사에서는 보통 CPA 방식으로 계약까지 하는 경우는 그렇게 크게 많지 않다는 점. 그리고 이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매체사에서 CPA 값을 설정하게 되면 그 비용 동안 원하는 액션이 발생되지 않으면 광고 자체가 라이브가 될 수 있지 않다는 점으로 생각하시면 되시고, CPA 방식은 내가 원하는 액션을 취할 때마다 내가 돈을 내겠다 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밑에 CPI라고 되어 있는 건 설치당 과금 방식인데요. 위에 CPA 광고의 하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PI는 이제 앱 설치 혹은 뭔가를 설치하는 거에 대한 특정한 CPA 광고를 CPI라고 하고요. 보통 모바일 게임이나 모바일 어플 등을 광고할 때 많이 쓰이는 방식인데, 이것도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설치당 비용 과금 CPI 입찰가를 제가 2,000원에 설정을 해 놓았다면 2,000원이 광고가 진행이 되는 동안 설치가 한 건도 일어나지 않았다 라고 하면 광고는 스탑되게 되고요. 뭐 1,000원만 해도 광고가 설치가 일어났다라고 하면 그 이상 설정해 놓은 예산만큼 광고가 잘 유지가 되면서 10,000원이 광고 집행이 됐다라고 하면 10건의 설치를 받을 수 있게 되고, 입찰가를 2,000원으로 해놨더라도 그 이하로 성과를 보였기 때문에 CPA 값은 뭐 1,000원 정도에 진행이 될 수도 있는 방식인 거죠. 내가 원하는 액션이 설치이기 때문에 설치당 광고비를 최대 이만큼 쓰겠다라는 금액으로 입찰가를 좀 설정해 놓으시고, 그것보다는 한 10% 정도 더 설정을 하시는 게 광고가 집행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진행되면서 CPA 값과 CPI 값은 점점 최적화 과정을 통해서 단가가 점점 낮아질 수 있다라는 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CPP 방식인데요. Cost per Period 방식으로 계약 기간 동안, 이거는 이제 노출수나 클릭수 이런 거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정해진 기간 동안 노출이 되는 방식인데, 여기서 보여드렸던 DA 광고 중에 이 타임보드의 경우에 예상 노출수나 이런 건 받아볼 수가 있지만 뭐 보장된 형식은 아니고 1시간 동안의 비용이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타임보드도 CPP 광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PP는 노출수나 클릭수 전혀 상관없이 해당 구자, 해당 자리에 일정 기간을 두고 자판이나 현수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자리에 일정 기간 동안 노출시키는데 비용을 얼마를 주겠다는 방식이 CPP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Cost per view 방식인데요. 요거는 유튜브나 TV캐스트 같은 동영상 플랫폼이 주가 되는 광고 매체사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요. 광고 시청당 비용을 뜻합니다. 유튜브 인스트림 같은 경우엔 15초짜리 영상을 설정할 수도 있고 15초 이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영상이 재생됐다고 해서 무조건 과금되는 방식이 아니라 15초 이상 혹은 30초 이상 등 소비자들이 일정 시간 이상 영상을 시청했을 때 1회에 조회로 올라가면서 과금이 되는 방식인 거고요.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선 CPC 비용이 추가로 붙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광고를 집행했을 때 성과에 대해서 보고를 많이 받으실 텐데, 그 보고 받으실 때 이해하시기 편한 용어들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PV, page view라고 하는 건 광고를 진행하는 사이트 내에 사용자가 들어왔을 때 유저가 페이지 안에서 어떤 페이지들을, 몇 개의 페이지들을 봤는지 페이지에 액세스한 숫자를 나타내는 겁니다.
제가 홈페이지 하나를 들어가서 3개의 페이지를 보고 나왔다면 여기서 발생한 PV 수는 3회로 발생이 되는 거겠죠. UV는 unique visitor라고 고유 방문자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일정 기간 동안, 일주일 기간 동안 한 사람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이 홈페이지를 들어갔다가 내일 이 홈페이지를 똑같이 방문을 하더라도 고유한 저라는 방문자는 한 명이기 때문에 UV 수는 1로 체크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노출수나 조회수에서는 2로 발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중복 방문자를 제외한 숫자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전체 방문자 수 중에 순 방문자 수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편하실 것 같습니다. CTR은 광고를 진행했을 때 그 광고 소재의 클릭률, 반응도를 나타내는 건데요. 100회가 노출이 됐을 때 1회 클릭을 받았다 하는 광고가 있으면 그 광고의 CTR은 1%가 되겠죠. 제가 집행한 소재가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는 지수로 보시면 되실 거고, CTR이 너무 낮다라고 하시면 광고 소재를 변경하시는 게 광고 효율을 높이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수치인데요. ROAS라는 수치입니다. Return on the Ad Spend라는 용어는 ROAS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광고비 대비 매출 비율입니다. 광고비를 100만 원 썼을 때 200만 원의 매출을 내었다면 그 광고의 ROAS는 200%라고 측정이 되시는 거고, 이 기준으로만 봤을 땐 사실 업체에 이게 수익이 되는지 마이너스가 되는 광고인지는 파악하기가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 있고, 이걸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선 ROI, Return on Investment라고 하는 건데 광고비 대비 수익 비율입니다. 위에서는 매출이었다면 ROI에서는 수익 비율이기 때문에 업체마다 상품 원자재값, 거기서 뭐 배송비 플러스 이제 광고비까지 이제 들어가게 되면 그 비용을 뺀 금액에서 순수익을 광고 비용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ROI는 0% 이상이면 이 회사에 충분한 수익이 되고 있는 광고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수치인 거고요. 다만 광고를 진행하다 보면 이제 대행사 입장에선 하나의 상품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원자재값, 인력비 이런 거를 다 계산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보통 ROI를 어떤 식으로 측정을 하냐면 매출에서 광고비를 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0만 원의 매출을 내고 100만 원의 광고비를 쓴 캠페인이 있다라고 하면 200만 원 중에 이 광고비를 제외하면 100만 원의 수익이 나기 때문에 ROI로 따지면 100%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이 100% 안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재 값이라든지 인건비 이런 건 빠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선 대행사에선 광고비만 뺀 비용으로 ROI 계산해서 드리면 이 안에서 추가적으로 그 수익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건 업체 측에서 하시거나 아니면 대행사로 공유를 해주시면 그 부분까지 같이 계산을 해서 전달 드릴 수가 있습니다. 광고를 집행하는 데 있어서 또 이것도 가장 중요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KPI라고 표현을 하는데 Key Performance Indicator, 핵심 성과 지표입니다. 광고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목표를 KPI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판매하는 업체라면 KPI를 ROAS 기준으로 300% 이상, 혹은 판매 매출액을 1억 이상 광고를 진행하면서 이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이 광고가 얼마나 원활하게 진행이 됐는지를 평가할 수 있는 종합 지표라고 보시면 되세요. KPI라고 하면 마케팅 목표, 우리가 이 광고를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성과 지표와 목표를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 헷갈릴 수 있는 몇 개의 용어들을 좀 더 정리를 해봤는데요. A/B 테스트라고 하는 건 광고 집행하는 데 있어서 같은 상품과 같은 랜딩이 있다면 소재를 A1과 B1 두 가지로 해서 같은 타겟에 노출을 시켰을 때 어떤 소재가 더 반응이 좋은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방식 중에 하나고요. 어떤 방식이 어떤 소재가 더 효율적인지 테스트하는 것, 같은 조건상에 한 가지의 요건을 다르게 두고 어떤 게 더 나은 성과를 보이는 건지 테스트하는 방식을 A/B 테스트 한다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A/B 테스트라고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query라고 하는 건 검색 광고를 세팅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 query 수가 높다, 낮다라는 표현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실무에서는 해당 키워드에 월간이면 월간, 일간이면 일간, 조회수, 검색량의 의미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광고 대행사의 query 수가 얼마예요 라고 하는 건 광고 대행사라는 키워드에 한 달 검색량이 어느 정도 된다, PC query 수와 모바일 query 수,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 검색량을 의미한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노출과 도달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많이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노출은 광고를 진행하는 동안 한번 보여진 횟수를 말합니다. 웹사이트 안에 있는 배너가 한 번 노출이 되면 노출수는 1로 카운팅이 되겠죠. 그거랑 비슷한 의미이긴 하지만 좀 다른데, 도달이라는 내용은 광고가 몇 명에게 보여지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나중에 광고를 집행하시다 보면 retargeting을 진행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되실 텐데, 저라는 사람한테 해당 광고가 3번이 보여졌다고 해도 도달수는 1만 카운팅이 되고 노출수는 3회가 카운팅이 되는 거예요. 노출수는 총 보여진 횟수로 생각하시면 되시고, 도달이라는 수치는 몇 명에게 보여졌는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UV는 홈페이지 자체의 도달수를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도달은 광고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몇 명한테 내 광고가 보여졌는가, 노출수는 몇 번 보여졌는가로 이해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겁니다. 도달률이라는 건 그 광고가 소비자에게 노출되는 정도를 치수로 표현한 건데, 같은 광고가 한 명에게 여러 번이 노출이 된다라면 도달률은 오히려 더 떨어질 수가 있겠죠. 노출이 100회일 때 100명한테 도달하는 게 도달률은 가장 높은 수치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이제 부정클릭이라는 건데, 부정클릭 혹은 중복클릭으로 많이 표현들 하죠. 무효클릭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악의적으로 불법 시스템 혹은 수동으로 내 경쟁사의 광고를 반복적으로 일부러 클릭을 해서 CPC 광고 같은 광고의 광고비를 계속 고의적으로 과금을 시키는 방식이죠. 경쟁사의 효율을 좀 떨어뜨리기 위한 방법인데 정말 좋지 않은 방법이고 적발되게 되면 이제 법적 처벌까지 받을 수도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부정클릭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네이버에서 자체적으로 부정클릭을 많이들 막아주고 있지만 부정클릭 방지 솔루션이라고 해서 밑에 보이는 로그 분석을 통해서 홈페이지에 유입된 소비자의 유입 경로, 체류 시간, 방문 횟수 등을 분석하는데 접속한 사람의 IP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IP, 키워드 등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걸로 이제 분석을 해서 부정클릭을 방지하고 고의적으로 계속 부정클릭이 일어나는 IP에선 우리 광고가 노출되지 않게 차단하는 작업을 대행사랑 네이버에서 병행해서 같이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체류 시간인데요. 이거는 아까 page view와는 다르게 한 명의 소비자가 내 홈페이지를 방문했을 때 랜딩 페이지를 접속하여서 이탈하기까지 걸린 평균 시간을 말합니다. 내 홈페이지 안에서 얼마나 많이 머무르다 나갔는지를 표현하는 수치가 체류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환입니다. 전환은 광고를 통해 유입된 소비자가 우리가 원하는 액션을 취하는 것을 전환 값이라고 하는데, 아까 과금 방식에서 설명했던 CPA 방식 중에 액션 값, 그 값을 우리는 전환 값 혹은 컨버전 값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업체마다 전환 기준은 다 뭐 DB 접수가 될 수도 있고 상품 판매가 될 수도 있고 어플 설치가 될 수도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전환을 측정하기 위해선 세부적인 스크립트 작업이 필요하다는 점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트래픽인데요. 트래픽은 전송량, 일정 시간 동안 얼마의 데이터의 양이 흘렀는지로 표현이 되는데, 광고에서 트래픽 광고라고 한다면 데이터량보다는 얼마나 많은 유입을 받을 수 있는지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트래픽 광고를 한다라고 하면 유입자를 최대한 늘리는 광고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초 용어에 대한 설명은 끝이 났고요. 더 궁금하신 용어나 더 필요하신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강의 때 좀 더 세부적으로 자세하게 조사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